근데 멘탈은 회복이 그렇게 쉬웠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도전의식에 풍부해져가지고 벌써 우주를 갔겠죠. 벌써 화성에 도착했어요.
나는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경을 쓰는데 그것이 망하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언제까지 하는 거죠?
평생.
내 인생의 다이어트는 이게 마지막이다 하고 딱 이룬 다음에 모든 걸 다 놓아버리나요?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결혼식이 있다던가.
Dope is free 하면서 내 살들을 이렇게 놓아주는 건가? <laughs> 보통 그 체중을 유지하고 싶고 내 그 비주얼과 내 그 건강을 유지하고 싶은 게 사람이죠.
그죠?
평생 예뻐 보이고 싶고 평생 잘생겨 보이고 싶고 평생 건강하면 장땡이죠.
그죠?
꼭 살을 빼는 것뿐만 아니고 유지하는 것부터가 다이어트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평생 다이어트를 해야 해요.
비수가 날아와 가슴에 꽂힌다.
싸늘하다. 평생 동안 다이어트를 할 수 있으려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다이어트 방법 자체.
우리가 플랭크를 평생 할 수 있나요? 일생을 플랭크 자세로만 보낼 수가 있어?
그럼 다이어트 왜 해?
힘들면 안 된다는 거죠. 플랭크가 왜 오래 버티기가 힘들어? 힘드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든 다이어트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하려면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무엇을 할 줄 알아야 하는가?
그렇죠.
가보시죠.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바로 규칙입니다.
규칙.
일단 규칙을 다른 말로 하면 생활 습관으로 보면 됩니다. 꼭 생활 습관뿐만 아니고 내가 다이어트를 할 때 꼭 이것만은 지킨다 했던 신념과도 같은 규칙들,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술은 안 된다.
안 된다. 아니면 일주일에 몇 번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면 밥은 뭐 점심은 적게 먹고 저녁을 많이 먹는다. 아니면 나는 오히려 반대로 한다. 그리고 운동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근데 규칙이라고 했죠. 규칙을 우리가 빡세게 잡아놨어요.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방학 전 뭘 세워요?
방학계획표.
그렇죠. 맨날 학교 선생님들이 꼭 세우라 그러죠.
이렇게 24시간으로다가.
근데 그럼 거기다가 일단 처음부터 어떻게 그어놔요? 잠 6시간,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고 아침 먹고 양치하고 공부하고 이런 계획표들을 짜죠.
하지만 현실은 10시간 자고 일어나서 동생 쫓아내고 컴퓨터하고.
그렇죠. 그러다가 정말로 시간이 너무 할 게 없을 때 공부를 하는 거죠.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 있어요? 너무 자신을 모르고 빡빡하게 지어놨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규칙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살던 그 가닥이 있어요. 그걸 그냥 짓밟아 버린 채로 거기다가 새로운 규칙을 심으려고 하니까 힘들다는 거예요.
그죠?
그걸 어떻게 지어요? 우리는 지금 자갈이 막 굴러다니는 지금 흙바닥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건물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기둥부처가 잘못 박히기 때문에 이게 언제 쓰러질지 모른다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의 다이어트는 기둥이 잘못 박혀서 무너지면 요요가 온다고.
<laughs> 아, 무서워.
아니면 다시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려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알고 자신의 생활 패턴을 알고 내가 지킬 수 있을 만큼의 계획을 세우고 그걸 규칙으로 이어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직업이 한 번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규칙은 쉬우면서도 간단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밥은 몇 번 먹는다.
막 칼로리별로 이렇게 세우시는 건 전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방학 계획표에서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간을 정해놔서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하루에 난 뭐뭐만 할 것이다. 그냥 나는 일주일에 몇 번 뭐뭐 한다. 이것만 하지 말자 라고 간단하게 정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목적의식, 가로치고 동기라고 있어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는 목적은 처음에는 비슷해요. 거의 다. 살을 빼고 싶다. 비주얼이 좋아지고 싶다. 건강해지기 위해 살을 뺀다. 거의 다 비슷합니다. 아니면 옷을 입기 위해 살을 뺀다. 근데 살 빼고 나면 그 다음 목표는 어떻게 정할 거예요?
똑같지 뭐.
똑같다고 볼 수도 있죠. 근데 사람은 동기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다 살아봤거든. 해봤거든.
그렇죠. 이미 누려봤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동기가 계속 계속 똑같은 종류의 동기여도 수정이 조금씩 이루어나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쉬운 운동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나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운동에 재미가 붙었어. 그러면 이 운동을 뭐 무게라든가 아니면 내가 더 근육을 더 이쁜 몸을 만들고 싶고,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더 몸을 더 이쁘게 만들고 싶어. 이거에는 욕심이 많죠.
응.
진짜 이 세상의 모든 미를 합쳐놓은 것 같은 몸을 가지지 않고서야 사람은 언제나 욕심이 나기 때문에 계속 목적이 수정될 수밖에 없어요.
응.
그럼 이거는 거의 평생 동안 가는 목적이라는 거죠.
응.
그리고 뭐 건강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냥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더 건강해지고 싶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럼 어떻게 내가 좀 더 건강해지려면 어떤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가, 아니면 어떻게 이 몸을 유지해야 하는가 라는 지식들을 습득해서 그걸 맞춰가시면 계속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이 동기부여, 이 목적의식이라는 것 자체를 계속 점진적으로 수정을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유지를 한다고 해서 동기부여도 계속 멈춰 있으면 사람은 익숙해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익숙해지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계속 유지를 하려면 동기부여나 목적의식이 나보다 좀 더 앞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로 생활 밀착형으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습관하고 비슷해 보일 수 있죠.
그죠.
규칙하고 똑같아 보일 수 있죠. 근데 이거는 그것보다 업그레이드된 단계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다이어트를 하고 유지하는 게 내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꼭 규칙이라서 지키는 게 아니고 아이라는 동물이 태어나고 자라면서 원래부터 있었던 것 마냥 다이어트가 내 인생, 다이어트 is my life 인 것처럼 물아일체가 돼야 되는 거죠.
아. 어.
그냥 내 인생 자체가 다이어트하고 이렇게 합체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Born to be.
Born to be, 난 원래 이렇게 살던 사람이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해?
이러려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어요. 그중 첫 번째는 바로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이어트 할 때 강박관념이라는 걸 많이 갖게 돼요.
그죠. 덜 먹어야 될 것 같고.
무조건 당을 줄여야 될 것만 같고, 이걸 먹으면 살이 찔 것만 같고, 운동을 조금이라도 안 하면 살이 찌는 것 같아 내 몸이.
응. 응. 그래.
이런 게 바로 강박관념이에요. 근데 이 강박관념이 다이어트 초기나 중기, 그리고 살을 뺄 때까지는 우리를 채찍질 해주면서 엄청난 도움을 줄 때가 많아요.
그죠?
근데 이게 유지를 하고부터는 빨리 무너지기가 쉬워.
왜요 신경을 쓰는데?
신경을 쓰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죠.
놓아버리고 싶다.
그렇죠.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뭐라고 했죠? 플랭크를 얘기를 드렸죠. 플랭크를 계속 유지할 수 없는 이유, 힘들기 때문에. 그걸 우리 정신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정신이 계속 플랭크를 쓰고 있어요.
우리 몸은 쉬고 있지만 우리 정신은 계속 플랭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걔가 어느 순간 이렇게 덜덜 떨다가 풀썩 주저앉아 버리죠.
쓰러져.
그럼 멘탈이 풀썩 주저앉아 버려지는 거예요. 멘탈이 주저앉는 거는 몸이 주저앉는 것보다 100배는 더 위험합니다. 왜냐, 몸은 다시 회복해서 다시 들어가면 돼요. 근데 멘탈은 회복이 그렇게 쉬웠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도전의식에 풍부해져가지고 벌써 우주를 갔겠죠. 벌써 화성에 도착했어요.
<laughs>
근데 좌절하고 포기하는 이런 멘탈적인 부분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다시 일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강박관념이라는 것 자체에서 어느 정도 놓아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했을 때 위험 부담이 별로 없어요. 일단 다이어트를 성공했잖아요. 그럼 다이어트 강박관념에서 벗어나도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지 않아요. 왜냐, 이미 한 가닥이 있어요. 이미 어느 정도는 내 인생이 돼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강박관념으로 더 쪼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는 급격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는 이 숫자에
0점 단위에.
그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몸이 조금이라도 변하는 거에 엄청나게 민감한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살찐 것 같고 오늘.
왜 이렇게 내 턱살이 이렇게 늘어져 보이지?
그래, 얼굴 커진 것 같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아까 강박관념하고 거의 비슷한 해결 방법이에요. 이것도 결국에는 신경을 날카롭게 만들어서 우리의 그 멘탈을 주저앉힐 수 있는 요소라는 거예요. 이것 또한 놔준다고 절대로 뭐가 변하지가 않아요. 뭐가 변하겠어요? 거의 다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그 민감한 변화들은 거의 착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정말로 변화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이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조금 바뀐다는 건 그냥 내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눈에 지금 색안경이 껴져가지고 그냥 공기가 살색으로 보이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놓아주고 우리의 멘탈을 해방시켜 줌으로써 정말로 다이어트를 평생 동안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신경을 쓰다가 망할 수도 있다.
그렇죠.
나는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경을 쓰는데 그것이 망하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
오히려 저희들의 목을 조르는 거죠. 그러다가 이 목을 조르다가 우리가 숨이 막히면 어떻게 되는 거죠? 꼴까닥 하고 다이어트가 죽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유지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유지하고 계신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